시월 말에 금리도 내렸죠. 미국 셧다운도 해제됐고 규제 분위기도 누그러졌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까지 통과되면서 야, 이제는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되겠네 라는 분위기였을 건데요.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이 십이만 육천 달러에서 팔만 구천 달러까지 그대로 꽂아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떨어진 거냐? 장이 끝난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딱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릴게요. 최근 하락, 진짜로 고래들이 던져서 만든 거냐? 두 번째, 실제로 이번 하락을 더 깊게 만든 진짜 범인은 누구냐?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기적으로는 왜 다시 상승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이 세 가지를 on-chain 데이터랑 유동성 구조 기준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고래들이 다 던지고 도망갔다는 말의 실체. 하락이 크게 나오면 항상 가장 먼저 도는 스토리가 하나 있습니다. 고래들이 다 던지고 나갔다. 대형 지갑들 비우고 도망갔다. 언론 기사도 그렇게 쓰죠. 커뮤니티도 그렇게 돕니다. 실제로 십일월 십사일에 나온 기사들을 보면은 비트코인이 백 케이 붕괴, 고래 지갑 이탈, 본격적인 하락장 시작, 이런 식의 제목들이 붙어 있습니다. 타이밍도 기가 막혀요. 비트가 백 케이 아래로 깨고 내려온 직후에 딱 올라옵니다. 제목만 보면은 아, 진짜 비트코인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기준으로 비트코인 백 개 이상 들고 있는 고래 지갑수를 보면 최고점일 때는 만 구천칠백칠십팔 개였습니다. 최근 저점 기준으로는 만 구천오백십일 개입니다. 즉 이백육십칠 개가 줄었습니다. 이렇게 비율로 따지고 보면은 일 점 삼오 퍼센트 감소한 것밖에 안 된 거예요. 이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와, 줄긴 줄었네. 근데 시장 전체를 뒤흔들 만큼의 변화인가? 숫자만 놓고 보면 아니다에 가깝습니다. 고래들이 다 나갔다, 패닉 셀하고 탈출했다, 이런 이미지는 꽤 거래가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쪽입니다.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모으는 축적 주소수는 오히려 증가했고요. 천 비트 이상 들고 있는 초대형 지갑수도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즉 기사 제목은 고래 이탈, 대형 지갑 탈출 이런 프레임인데 on-chain 숫자만 놓고 보면 이건 고래 탈출이라기보다는 조정 중에 구조조정, 재분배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을 볼 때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제목만 보고 감정이 먼저 반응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뉴스를 보더라도 최소 한 번은 숫자를 직접 확인하는 습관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그럼 질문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고래가 아니라면 그럼 이번 하락은 누가 만든 거냐? on-chain 데이터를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번 하락의 중심에는 삼 개월 미만 단기 보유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조정에서 짧게 들고 있던 물량들이 공포에 못 이겨서 한 번에 쏟아져 나왔고 그게 하락폭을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시월 십일에 관세 이슈 때까지만 해도 버티고 있던 단기 보유자들이 이번 하락 구간에서 정말 깔끔하게 항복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물량을 누가 받았냐? 바로 앞에서 봤던 축적 주소 장기 보유자들 고래 지갑들입니다. 이 구간에서 악착같이 밑에서 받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반복됐던 패턴이에요. 이 패턴은 처음이 아니에요. 과거 사이클에서도 반복됐던 그림이 단기 보유자들의 공포에 투매한 거, 그 물량을 장기 보유자 고래들이 매집한 거, 시간이 지나가 보면 그 구간이 바닥 근처였네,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을 시즌 종료의 사인으로 보기보다는 레버리지랑 단기 투자자들의 거품을 걷어내는 정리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밑에서 조용히 자리 잡는 세력들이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쪽으로 다시 기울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하나입니다. 바로 유동성이에요. 금리 내렸으니까 오른다, 이런 일차원적인 얘기 말고 지금 글로벌 자금이 어디로 얼마나 쌓여 있는지, 금융 시스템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인지, 연준과 주요 국가들이 어디까지 몰려 있는지 이걸 같이 봐야 돼요. 지금 미국 헤지펀드들은 repo, prime brokerage 대출 이런 역대급 레버리지를 쓰고 있습니다. 헤지펀드 repo 잔액, prime brokerage 대출 잔액 둘 다 거의 이 년 동안 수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걸 한 줄로 요약하면 헤지펀드들이 빚을 왕창 끌어다가 포지션을 쌓아놓은 상태다. 특히 물려있는 전략이 미국 국채 basis trade입니다. 이걸 조금 쉽게 얘기해 볼게요. 내 돈 일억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은행 대출이랑 전세 보증금까지 최대한 끌어와가지고 십억짜리 아파트를 여러 채 산다고 생각해 볼게요. 집값이 조금만 올라도 내 돈 대비 수익률은 미친 듯이 커집니다. 이게 레버리지의 효과죠. 지금 헤지펀드가 하는 것도 비슷합니다. 아파트 대신 미국 국채, 전세 대출 대신 repo, 자기 돈 몇 배, 몇십 배 규모로 좁은 차익을 크게 키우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시장 전체에 쌓이면 어떤 의미냐? 금융 시스템이 단기 자금과 레버리지에 점점 의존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스트레스의 씨앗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했던 행동을 보면 힌트가 나옵니다. 이천십구 년 repo 시장 쇼크, 연준 긴급 repo 프로그램 가동, 사실상 미니 양적 완화 시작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초반 위기, repo 시장에 대규모 유동성 공급됐고요. 그 이후에 우리가 잘 아는 폭발적인 상승장이 왔습니다. 유동성 스트레스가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 연준은 결국 돈을 풀 수밖에 없다라는 패턴이 존재합니다. 이번에도 정확히 똑같이 간다라는 뜻은 아니지만 헤지펀드 레버리지 극대화, repo 거래량 급증, 준비금 감소 이런 조건들이 겹치면 정책 전환 가능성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이제 다시 on-chain으로 돌아와서 마지막 부분을 보겠습니다. 거래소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 증가. 지금 당장 매수가 폭발하는 구간은 아니지만 언제든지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총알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습니다. 오티씨 비트코인 잔고 증가. 차트에 안 잡히는 조용한 대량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매집 주소의 비트코인 보유량 확대. 작년 시월부터 본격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하락 구간에서의 매집 규모는 작년보다 더 큽니다. 이걸 한 줄로 정리하면 하락장을 대비해서 줄이는 움직임이라기보다는 다음 상승장을 준비하면서 포지션을 깔아두는 움직임에 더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구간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오늘 내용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하락기 뉴스는 노이즈 비율이 높다. 고래 탈출 프레임과는 달리 고래 지갑 감소는 일 퍼센트 초반대 수준이고요. 오히려 축적 주소가 천 비트 이상 지갑수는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번 하락의 실질적인 주체는 단기 보유자들의 항복이고요. 삼 개월 미만 단기 투자자들이 공포에 투매를 했고 그 물량을 고래들이 받아갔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구간이 나중에 보면 바닥 근처 구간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글로벌 유동 구조는 중기적으로 risk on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헤지펀드 레버리지 극대화, repo 거래량 급등, 미국, 일본, 중국의 경기 부양 움직임. on-chain에서는 공포 속에 조용한 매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래소 스테이블 코인 잔고 증가, 오티씨 비트코인 잔고 증가, 매집 주소의 비트코인 보유량 확대. 그래서 저는 이번 하락을 사이클 끝났다, game over다 라기보다는 레버리지 단기 투자자 정리, 그리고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